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오늘 제목 이제 오순절의 휴거가 성경은 오순절 휴거를 말하는가 라는 제목입니다. 사실 이 내용은 제가 예전에 썼던 그 이제는 말한다 시리즈에서 이제 오순절 휴거론의 허와 실이라는 내용하고 좀 겹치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이제는 말한다 시리즈에 나오는 오순절 휴거론은 그 아가페 목장 돌쇠 영감이 얘기하는 그 오순절 휴거론에 대한 말이었고, 이번에는 좀 다른 연구자가 분석해서 내놓은 오순절 휴거론에 대한 이제 반박, 반증 영상입니다. 이 계시탐정이 원래는 이제 근래에 들어서 방송 만들고 노트 만들 컨텐츠가 고갈돼 버렸어요. 사실은 뭘로 탐정놀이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뜻밖에도 제 유튜브 채널에 요 근래 들어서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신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생각해서 봤는데 알고리즘을 따라 이제 찾아오신 분들이 <laughs> 계시더란 말입니다요. <laughs> 그분들이 이제 댓글로 이러이러한 것에 대해 분별해 달라고 의뢰해 주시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행스럽게 이제 컨텐츠가 안 떨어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월화수목금 이렇게 주 5일 평일은 이제 보안요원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일에는 이제 온전히 교회에서 머물죠. 교회에서 머문다는 게 아침 8시에 출발해서 제 사무실에 도착하면 10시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일날에는 거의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 연구하고 노트, 탐정 노트를 작성하고 방송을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은 토요일 하루뿐입니다. 아우, 안식일을 참 뻑적지근하게 보내요. 에? 그 하루 동안 한 주 분량인 5편의 방송을 만들어야 되니까 생각보다 참 고밀도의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제가 되게 빡세게 사는 것 같죠. 평일에는 이제 걸그룹 뺨치는 미모의 여상사님들을 보면서 놀고, 주일에는 교회 가서 놀고, 우리 토요일 안식일에는 <laughs> 방송 찍으며 논다고 하는 게 더 사실에 부합하겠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채널 고객님께서 의뢰해 주신 내용들을 확인하고 있는데 문득 한 분께서 댓글로 올려주신 게 있었어요. 성경은 오순절 휴거를 지지하는가라는 동영상 내용에 대해 검토해달라는 거였죠. 누군가에서 봤더니 본 탐정에게 매우 눈에 익은 대명인 하영 아빠라는 분의 영상이었습니다. 아가페 목장에서도 한바탕 화제가 됐던 오순절 휴거론에 대한 화두였는데 한 번쯤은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이렇답니다.
오순절의 날짜는 초실절의 날짜에 따라 정해지기에 달력에 표기되지 않아 말 그대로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는 날이라고 합니다. 흔히 나팔을 분다고 하여 나팔절을 휴거의 절기라 생각하지만 나팔은 모든 절기에 불려졌다고 하는군요. 그렇겠지 뭐, 절기니까. 나팔절은 한 해의 시작. 흔히 나팔절의 휴거 나팔을 마지막 나팔이라고 하지만 실제 절기상으로 보면 나팔절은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이며 나팔절의 나팔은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에 불과하답니다. 나팔절에 이은 대속죄일의 나팔은 희년을 선포한다고. 한 해의 시작이 나팔절이고 한 해의 끝이 오순절이다. 따라서 오순절의 나팔이야말로 절정의 이벤트를 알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아무도 그 시간을 알지 못한다. 오순절도 그날과 그 시기를 알지 못한다. 왜? 초실절 날짜가 먼저 정해져야만 오순절 날짜가 정해지기 때문에 아무도 그날과 그 시간을 알지 못한다는군요. 게다가 7순이 70, 8순이 80이든 5순 즉 50은 완성을 의미한답니다. 50번째 희년이라고 유명하잖아요. 아무튼 오순절은 휴거의 절기임. Be ready. 준비해라. 본 탐정의 추리가 시작되는 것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우선 나팔절을 휴거의 절기로 보는 이 나팔절 휴거론은 세대주의 종말론과 맥을 함께하여 온 정설이자 정통이며 정론의 분석입니다. 헬린지 목사님, 존 해기 목사님, 살렘 키르반 박사님과 피터 러크만 박사를 비롯하여 수많은 세대주의 마라나타 종말론의 대가들은 나팔절을 이구동성으로 휴거의 절기로 지목했어요. 세기가 넘어서까지 그 정설은 변함없이 이어져 왔는데 과연 이분들은 이스라엘의 일곱 절기에 대해 뭘 몰라서 나팔절을 예측했을까요? 심지어 이 살렘 키르반 박사는 이름에서도 대충 짐작가겠지만 본인이 유대인입니다. 아무려면 일곱 절기와 그 의미에 대해 유대인이 제일 잘 알고 있지 않겠냐고요. 어? 근데도 이 네 분의 분석에서 오순절이 휴거의 절기다? 단 한 마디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새로 나온 신박한 해석과 분석이 뛰어날 수도 있겠지만 거꾸로 더 퇴보한 분석일 수도 있어요. 새로 나왔다고 무조건 더 우수한 신제품 아닙니다. 업그레이드도 있겠지만 옆그레이드도 있어요. 뒷그레이드도 있고. 네? 특히 종말론 해석에 대해서는 요즘 등장하는 분석보다 쌍팔년도 이전의 강의들이 더 우수하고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 계시탐정이 성경은 오순절 휴거를 지지하는가라는 저 방송을 보고 느낀 것은 결론을 정해두고 거기에 짜맞추고 있다는 생각이었어요. 마치 화살을 미리 쏘아서 맞춰놓은 뒤에 과녁판을 그려서 한가운데에 적중한 것처럼 연출하는 그런 느낌? 대략 그렇게 오순절을 휴거의 절기로 결론을 내려놓은 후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분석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저는 강하게, 강하게 들었단 말입니다.
보세요. 오순절이 그날과 그 시를 알 수 없는 날이니 휴거 절기라고 한다면 나팔절 또한 로시 하샤나의 의미는 그날과 그 시를 알 수 없는 날입니다. 그리고 오순절은 초실절 날짜가 정해져야 알 수 있다면서 더욱 그날과 그 시를 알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지만 이것도 돌려 말하면 앞전에 초실절 날짜가 정해지는 순간 그날과 그 시를 알 수 없는 날이 아닌 겁니다. 예? 그럼 지금까지 초실절은 날짜도 모르고 지켰어? 예? 그리고 그날과 그 시를 알 수 없다는 말을 굳이 절기의 의미로 둘 필요가 없는 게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직전까지 예수님께서는 때와 기한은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날과 그 시간을 알 수 없다는 것을 오순절이나 나팔절 그 절기의 무슨 속뜻에 맞출 거 없이 그 말씀 그대로 사람이 알 수 없는 날짜라는 의미로 보는 게 맞다고요. 그날과 그 시간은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는 말을 과연 오순절 절기나 나팔절 절기의 의미와 상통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제자들이 왜 굳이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님께 또 물어봤겠냐고요. 제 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네? 나팔절이 한 해의 시작이고 오순절이 한 해의 끝이라서 오순절이 마지막 나팔을 부는 휴거의 절기? 그렇게 따지면요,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시는 게 아니라 나팔절에 지셨어야 됩니다. 왜? 그 절기의 시작이, 그 한 해의 절기의 시작이 나팔절이라며요. 그런데 너무나 당연한 상식이지만 장래 일의 그림자인 일곱 절기 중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으로 가장 먼저 첫 바다로 성취된 절기가 나팔절이에요? 유월절이잖아. 예? 여기에서부터 사실 나팔절이 뭐 한 해의 시작이네 오순절이 한 해의 끝이네 그런 시스템은 여기에는 적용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당장 첫 바다로 성취된 절기부터가 나팔절이 아니라 유월절인데. 예? 예수님의 무덤에 장사되심으로 무교절이 성취됐어. 첫열매로 부활 승천하심으로 초실절 성취됐어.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오순절이 성취가 됐어요. 여기까지 이미 일곱 절기 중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은 성취되어 지나간 과거형의 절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느닷없이 이미 성취된 오순절이 재탕되는 겁니까? 나팔절만이 아니라 모든 절기들이 나팔 분다고요? 그럼 그렇게 따져도 아예 절기 이름 자체가 나팔이잖아. 나팔절은. 그러니까 나팔절이 제일 그 휴거 절기로 맞는 거 아니야? 어? 이쪽은 절기 이름이 아예 나팔인데? 아유, 앞으로의 미래를 볼 때 이미 지나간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네 절기는 당연히 해병대 기수열애라고요. 아직 성취되지 않은 나팔절, 속죄절, 초막절을 대상으로 예측해야 되는 건 너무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굳이 성취되지 않고 남아있는 세 절기를 무시하고 이미 한번 성취된 절기를 다시 끄집어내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도 또 다시 끄집어내서 적용시키면 안 된다는 법 없어요? 아휴, 50이 뭐 완전수이고 희년 어쩌고 하셨는데 이 희년을 가리키는 구절에 봐도 그 속죄일에 너희 온 땅에서 나팔을 크게 불으란다고요. 그리고 레위기 16장에 나오는 속죄절의 모습을 보면 영원한 규례니, 영원한 규례예요. 예. 주 앞에서 너희 모든 죄가 깨끗하게 되리라. 이게 더 휴거의 의미에 맞지 않나? 차라리? 어? 일곱 절기 중에서 영원한 규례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돼서 사용된 절기는 속죄절뿐이에요. 속죄절은요, 출애굽기에도 한 번 더 나옵니다. 거기에서도 영원한 절기라고 또 나와요. 또 나와. 어? 나팔을 불어라고 성경에 직접적으로 지목되어 언급된 절기 또한 나팔절과 속죄절뿐이에요. 따라서 나팔의 의미가 모든 절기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그저 그런 보편적인 게 아니라 나팔절과 속죄절에 좀 더 특별하게 해당한다는 겁니다. 휴거를 의미하는 마지막 나팔을 굳이 한 해의 마지막인 오순절의 의미에 기계적으로 적용시킬 것도 없어요. 휴거라는 것 자체가 정상적인 인류 역사의 마지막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순절과 상관없이 그 자체가 그냥 마지막 나팔이라고요. 예? 오순절을 휴거의 절기로 껴 맞추기 위해 참으로 많은 연구를 하셨는데 참으로 유감스럽지만 나팔절이 휴거의 절기라는 정설에는 흠집 하나 내기 힘들었습니다. 오순절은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이미 초대교회 당대에 성취되었어요. 지나간 과거형의 절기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또다시 재탕될 일은 없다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잠깐 다른 얘기를 하자면 이제 제가 앞서서 속죄절에 주목한 이유가 좀 따로 있습니다. 대개는 나팔절을 휴거, 속죄절은 대환란 또는 지상재림, 초막절은 지상재림 또는 천년왕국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속죄절을 대환란으로 치게 되면은 절기 자체가 어떤 특정한 기일을 가리킵니다. 대환란은 무려 7년이나 되는 범위예요. 속죄절이라는 특정 절기 하나로 퉁치기에는 매우 광범위합니다. 지상재림이라 해도 문제인데 그렇게 되면 이어지는 초막절이 남잖아요. 아시다시피 절기는 장래일의 그림자이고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라, 즉 절기는 예표이고 본체는 예수님이란 겁니다. 그러니 일곱 절기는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만 의미가 있고 성취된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신 후에는 굳이 성취 안 된 절기가 남아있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 이유로 최후의 절기인 초막절은 예수님의 지상 재림으로 보는 게 타당하며, 초막절의 지상 재림 이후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이미 와 계시기에 더 이상 절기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에서라도 오순절이 휴거의 절기라면 더더욱 꼬여버립니다. 성취 안 된 절기가 3개나 더 남아있잖아. 이건 다 어디다가 갖다 붙일 건데? 네? 초막절을 지상재림으로 본다면 나팔절과 속죄절은 어떻게 해석되느냐? 사실 한 달 늦은 절기까지도 감안해서 친다면 나팔절과 속죄절은 사실상 같은 절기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나팔절을 한 달 늦게 지키면 속죄절과 날짜가 겹치거든요. <laughs> 그리고 나팔절부터 시작해서 속죄절에 이르는 기간 그 사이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으되 그날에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휴거의 역사가 나팔절부터 시작하여 속죄절에 끝맺을 수도 있는 겁니다. 나팔절에 미리 휴거 신부들에게 조명을 내리셔서 남은 기간 동안 나팔을 불듯이, 남은 기간 동안 정말 나팔 불듯이 마지막으로 힘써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는 속죄절에 천사 나팔 소리와 함께 휴거시키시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절에 미리 경보를 빡 주고 속죄절에 휴거, 이런 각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본 계시탐정은 나팔절과 더불어 속죄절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만, 어디까지나 제 견해의 근본은 나팔절 휴거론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은 노아의 홍수 이전에 지구를 떠나셨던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부활 승천 후 또 다른 보혜사로서 이 땅에 돌아오신 귀한 날이며 영원히 기억될 소중한 절기입니다. 이미 성취된 그 의미를 잘 되새기고 기념하며 정해진 것 외에 부질없이 덧붙여서 오히려 원래의 소중한 의미를 퇴색하지 않도록 살피고 또 살펴야겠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지켜지고 전해져 온 정설이란 것은 괜히 정설이 아니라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